아짜, 오늘은 준비를 아주 단단히 하셨구만. 본인 스스로도 잘못한 걸 아는 모양이지.
건방진 녀석, 너의 단순한 행동 패턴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, 이 바보 동생아.
나보고 바보라고 하지 말랬지!
정신 파워수트의 성능을 시험해볼 찬스군. 받아라! 정신 미사일! <laughs> 미사일을 손으로 막다니 역시 무식하군.
지금 누구 보고 무식하다는 거야?
넌 이제 큰일 났다. 엄마 들어오시면 어쩌려고?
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?
정신 빈!
어디? 어떠냐? 이 거울 하나만 있으면 너의 공격쯤은... 안 돼! 내일 소개팅 있는데 내 예쁜 얼굴이 엉망이 됐잖아!
예쁜 얼굴? 식욕만큼이나 뻔뻔한 녀석이네.
<laughs> 순수한 소녀의 꿈을 꺾다니 절대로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!
바보 동생이 드디어 진짜 힘을 발휘하는 건가? 그렇다면 나도 최대 파워를 내야 할 때군. 티! 좋아! 덤벼라!
이것들이 그만두지 못해!
어, 음...
마?
그래, 이번엔 또 뭐 때문에 싸웠어?
이 방구석 벤이 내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버렸어요.
너도 전에 내 과자 다 먹었잖아.
과자 이름 써놨어. 그리고 뺏어먹을 게 따로 있지.
이 집에 들어온 순간 모든 과자 나한테 귀속되는 거 몰라?
그, 귀속이 뭐야? 왜 일부러 어려운 말 쓰고 그래?
하여간 무식한 거 자랑이냐? 어?
뭐가 어때?
야, 너 진짜 이 멍청아. 너 누가 이거 한번 해봐, 너 진짜.
둘 다 그만!
이 바보 동생.
방구석 벤.
뭐?